뭐야, 여기야? 몰라? 아, 저기. 음. H. 사오는 폼이
내가 요즘 술 안 먹고 늙어가지고 술 많이 못 마셔.
뭐 하다고?
술 많이 못 마신다고.
늙었다고? 못 마시긴 하지. 저기 엠티, 엠티 언제라고 날짜? 엠티, 엠티래. <laughs> 매니저, 엠티.
십일월 말쯤?
십일월 말? 와, 나, 나 십일월, 십이월 완전 나, 난리 났는데?
이십삼 일인가? 일단 나, 간, 나 간다고는 말 안 했어.
응. 응. 아, 뭐야.
음.
아유.
음.
피리.
준비가 안 됐다고요. 소용돌이쳐. 뭐야?
아이스크림 찍는다고 영상 찍고 있었는데 때마침 네가 노래를.
편집해라, 편집.
응. 음. 먹을래? 식감이 이상해.
추운데.
파사. 어머. 아이스크림 어디 갔어?
어.
아이스크림 누가 이만큼 먹으래?
추운데, 무슨 말인가?
피스타치오 맛 아니야?
어, 아, 아, 약간, 약간, 약간 취향 맛이야, 이제.
이거 어떻게 두바이 초콜릿 맛이야? 뭐냐?
취향 맛.
어?
조금 이상하다고 느낀 거는 이 학년 때 갑자기 아이가 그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먹지 않기 시작한 거예요. 늘 슈퍼를 가면 뒤에를 이렇게 돌려보고 영양 성분표에서 당류가 몇 퍼센트 처음에 물어보세요.
있는데요. 여기까지요.
네.
아까 어머니가 십일월부터 그런 것 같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.
네네.
음.
가방은 옛날에 미국 갔다가 빈티지샵에서 산 가방이에요. 여기다 제가 좋아하는 키링을 이렇게 여러 개 달아줬습니다. 귀엽죠, 가방? 사과 따고 그리고 사과 잼 좀 만들어서 서울 가지고 가려고요.
이걸 샀고.
어, 사장님 이건 따기가 너무
음, 사고 냈지 만사장. 미안해, 전 사장. 그래 그래. 그렇게 사이좋게 반반씩 거시게.
진짜 맛있는데? 음,
응. 진성 그 자체다.
음. 무화과 엄청 달다.
응.
응.
샌드위치 중에 연어는 또 안 좋아해. 연어는 그냥 초밥이랑 연어 사시미만 좋아하고.
아, 진짜? 나 안 먹었어, 먹었어.
음,
맛있다. 달달한 것 같은데?
응, 응.
무화과 맞지, 이거?
무가 엄청 달아.
건으로 그냥 에이치앤엠에서 질렀어.
아, 사긴 샀네.
어.
간 김에 사야지. 응. 그거? 그 이십만 원대.
들어갈래?
어, 어, 들어?
쉽지 않아 보다. 너, 내가 이거 옮겨 보더라.
응, 응.
아, 근데 이래는 거의 안 되겠네.
아니, 엄청 많으니까 하루 차이가 큰가 싶어서 궁금해서
음, 크지 않을까?
그런가. 이거는 오늘 만든 거.
그리고 뭔가 내가 또 좋아하는 사람 스타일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.
아, 그러니까 랜덤이니까.
음, 랜덤이어가지고. 그냥 먹고 싶은 거를 그냥 온다.
지금 몇 분이지? 삼십사 분, 오십 분.